그래서 분할을 하실 때에는 최종적으로 가정법원에서 판결이 내려질 때는 어떻게 내려지는지를 좀 알고서는 협의를 하셔야지 손해를 보지 않고서는 분할 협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더 스마트 상속 상속전문변호사 김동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그리고 분할 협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협의가 됐을 때 협의서 작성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속재산 분할 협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상속재산을 나눌 때는 우선 유언이 있으면은 유언대로 나눠지고요. 유언에서 소외된 상속인은 유류분 문제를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유언이 없는 경우에는 상속인 전원이 협의를 해서 상속재산을 분할하셔야 되고요. 이 협의가 되지 않는다면은 최종적으로 가정법원에서 상속재산 분할 심판을 통해서 상속재산을 나누셔야 됩니다. 이 협의를 하실 때는 자유롭게 상속인 전원이 협의를 하시면 되고요. 분할 내용이 법정상속분대로 나누는 게 꼭 아니더라도 협의로 나누는 것에 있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또 상속재산 분할 협의로 재산을 나누는 경우에는 자유로운 의사에서 상속재산 분할을 하셨기 때문에 유류분 청구를 하실 수 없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을 하실 때에는 최종적으로 가정법원에서 판결이 내려질 때는 어떻게 내려지는지를 좀 알고서는 협의를 하셔야지 손해를 보지 않고서는 분할 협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되시면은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도 필수적인 절차는 아니긴 합니다. 상속재산이 어떤 게 남아있는지에 따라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쓰는 경우도 있고 쓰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망인의 상속재산이 금융재산만 있는 경우에는 은행이나 금융사의 경우에는 분할합의서를 꼭 요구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상속인 전원의 동의서, 각 금융사와 은행별로 자기네 양식이 있습니다. 그 동의서에 인감을 날인하고 그리고 인감증명서를 제출하는 것으로 분할합의서 없이 상속재산을 분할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남아있는 재산이 금융재산과 주식, 펀드, 예금, 자동차 이런 거라면은 분할합의서를 쓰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때에도 분할합의서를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상속인 중에 한 명이 본인 계좌로 상속재산을 전부 받아서 나중에 분배해주는 형식으로 나누신다라면은 나중에 이 분할을 해준다는 점을 담보할 수 없기 때문에 분할협의서를 작성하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상속인 전원이 은행에 가서 그 자리에서 바로 분할을 하신다라면 굳이 분할합의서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상속재산 중에 부동산이 있으면요, 이 분할합의서가 꼭 들어가야지 등기가 가능합니다. 부동산에 관해서는 어떻게 어떤 지분으로 나누는지에 관한 분할합의서를 하나 작성을 하시고 이걸 등기소에 제출함으로써 등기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분할합의서가 필수적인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분할합의서를 공증해야 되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공증은 이 분할합의서가 상속인들의 자유로운 의사에 의해서 작성된 것인 점을 입증하는 정도이기 때문에요. 요즘은 그 자유로운 의사에 의해서 작성됐다는 점을 입증할 방법이 매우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인감제도가 있기 때문에 인감도장을 날인하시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하는 방식만 하시더라도 자유로운 의사에 의해서 이 분할합의를 하셨다는 점이 입증될 수 있고요. 아니면 뭐 동영상을 찍는다든지 날인하는 거, 서명하는 거, 그리고 우리나라는 주민등록을 할 때 무인을 다 등록을 하기 때문에요. 지문으로 무인을 하는 경우에도 그 상속인이 자기 의사에 의해서 합의서를 작성했다는 점이 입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증은 필수적인 절차는 아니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공증을 하시더라도 어차피 등기를 하실 때에는 각 상속인의 서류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크게 실익은 없지만요. 그래도 공증하는 절차에서 공증인인 변호사 앞에서 한 번 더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하고 날인을 한다는 점에서 약속된 합의가 준수될 수 있는 가능성, 이걸 좀 더 높이고 거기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하지 않게 되는 그런 확률을 높인다는 점에서는 의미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상속재산 분할합의를 하실 때 유의하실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할합의가 구두로 된 다음에 다시 이게 번복될 수 있으니까요. 협의서를 작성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금융재산이나 자동차만 있는 경우에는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걸 번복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협의서를 빨리 작성해 두는 게 필요할 수 있습니다. 협의가 혹시 안 되면은 가정법원에서 판결을 받아서 분할을 하셔야 되는데, 가정법원에 갔을 때 어떻게 분할이 되는지 이거를 아셔야지 손해를 안 보시고 협의를 잘 하실 수 있는데요. 가정법원에서 판결할 때 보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특별수익인데요. 특별수익은 공동상속인이 고인으로부터 생전에 받은 재산, 아니면 유언을 통해서 받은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그만큼은 상속재산 분할을 할 때 빼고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상속세 신고할 때는 돌아가신 날로부터 10년 이내 재산에 대해서만 신고를 하면 되는데요. 상속재산 분할을 할 때는 공동상속인이 받은 거는 10년의 제한도 없습니다. 그래서 20년, 30년 전에 결혼할 때 큰아들한테 준 거 이런 거 다 특별수익이 될 수 있거든요. 이 특별수익은 1원 한 장 빼지 않고 상속재산에서 먼저 받은 게 되기 때문에 이 특별수익을 확인하셔서 상속재산 분할 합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정법원에서 인정해 주는 것 게 기여분인데요. 이 기여분이 있는 상속인의 경우에는 분할 합의를 하실 때 본인이 가정법원에서 판결을 받으면 어느 정도 기여분을 인정받을 수 있는지 미리 좀 확인을 하신 다음에 분할 합의 하실 때 본인의 기여분을 주장을 하셔서 협의 내용으로 좀 삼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오히려 재판으로 갔을 때는 본인이 더 받으실 수 있었던 것이었는데 협의를 잘못하셔서 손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요. 이 협의 이전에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서 본인의 기여분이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인지, 또 상대방의 특별수익이 어떻게 평가가 될 수 있는지, 가액이 돌아가신 시점으로 하는지 아니면은 생전 증여 시점으로 하는지, 이건 돌아가신 시점으로 다 환산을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 다 확인하셔가지고 상대방의 특별수익이 얼마인지 그리고 본인의 기여분이 몇 프로인지 이거를 좀 아신 다음에 협의를 하셔야지 손해를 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상속재산 분할 합의를 할 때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 협의서를 작성해야 되는지, 그리고 분할 합의를 할 때 어떤 부분을 좀 고려해서 협의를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른 거는 직접 하셔도 되는데요. 이 특별수익을 산정하고 그리고 본인의 기여분이 있다면은 기여분을 어느 정도 인정받을 수 있는지 이거는 본인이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의견을 좀 들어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협의를 하실 때 이런 부분 고려해서 손해나지 않게 협의를 잘 하셔야 될 것입니다. 요즘은 법무법인에서 협의에 대해서도 대리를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협의 대리만 위임을 하실 수도 있고요. 협의는 직접 하시더라도 어떤 내용으로 분할을 해야 되는지 상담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의 댓글 링크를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하시면은 저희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더스마트상속 상속전문변호사 김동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